끌고 가, 끌고, 끌고 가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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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옳지. 오! 오! 여보! 여보, 여보, 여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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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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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! 오! 오!
와, 와, 드디어 해냈네.
우와!
와,
야, 허리급은 되겠다, 그지?
그렇죠.
우.
허리급 이상 사자, 사자.
이야. <laughs>
잠깐만. 어휴. 야,
나 오늘 다 했어. 집에 가도 돼. <laughs>
어휴.
차 좀 갖고 와봐.
어, 차 가져와야지. 어, 야,
<laughs> 한 삼십오는 될 것 같아요.
사십이라니까, 이 사람아. 아이고.
사십이면 내가 처음으로 사자 한 거고.
그럼.
우와.
그럼 어디 재보자. 어우, 사십 좀 넘어.
오. 안 돼, 사십.
아우, 사십 안 되네?
삼십팔 점 오.
삼십팔 점 오네?
와. <laughs> 아이, 뭘 들어.
그거 놓고 이거 들어. 아, 들어.
자기야 들어, 나 싫어. <laughs>
야, 이, 와. 가만있어, 이거 보이죠?
카메라로 보여.
이게, 어부인이 잡은, 아, 삼십팔 점 오입니다. 정확하게. 아, 이런 거 잡았대요. 이런 거, 이런 거.
<laughs>